일단
오, 크다 크다 크다.
아이야야야야.
오, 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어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아까보다 크다.
사이즈, 사이즈 좀 된다.
크다 크다 크다. 잡았다 잡았다. 야.
안녕하세요. 어, 마이톤에 온 걸 환영합니다. 여기 푸켓에는요, 어, 제가 최고 좋아하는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마이톤이에요. 저한테는 되게 정감이 가는 섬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고기가 많거든요. 특히 여기는요, 갑오징어가 여기는요 별의별 고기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 푸켓에 낚시를 오면 또 한 번 들려야 될 곳이 바로 이 마이톤이고 또 동마이예요. 고기가 너무 많으니까 여기 오면 이거 그 다이브하는 친구들이 환상에 젖어갖고 어, 근데 그 사람들이 올라오면 나보고 뭐라는 거 알아요? 아니 고기가 버글버글한데 그걸 못 잡으세요. 아, 여기는 진짜, 진짜 농담이고 물반 고기반인데 낚시는 <laughs> 잘 안 잡혀. <laughs> 미친다니까. 근데 오늘은 그런 마음 비우고 채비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채비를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끼웠기 때문에 한번 다 캐스팅 해볼게요. 여기서 바람이 불어서 어, 바람이 불어서 배를 지금 지금 오실 때 못 봤죠? 파도가 난리다네. 어, 파도가 바람, 그래 바람 지금 덜 부는 쪽으로 지금 들어와서 지금 물이 지금 물때가 아 물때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지금 어 물때가 지금 요 빨간 줄 짝 있죠? 지금 이게 지금 현재 표시예요. 물때도 지금 딱 좋은데, 아 딱 좋은데, 물때도 딱 좋은데 배를 너무 가까이 붙였다. 얘가 왔어요. 왔어요. 소리 들리시죠? 깽깽깽깽깽 하는 소리. 이게 잡히면요 차고 나가잖아요. 그럼 깽깽깽깽 해. 오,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자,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와, 이 끝에 물었기 때문에 빨리 올려야 돼요, 이거. 으이샤, 올려야 돼요. 자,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어떠세요? 잡히죠?
자, 무늬오징어 잡히죠? 이게 우리가 잡을 때 이렇게 잡아 이렇게 탁 하거든요. 이렇게 푸켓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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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 <laughs> 에깅 낚시 액션은 되게 재밌어요. 경쾌하게. 왜냐, 니카라기 막 소리를 막 이렇게 스풀을 약간 풀어야 되니까. 왜 푸느냐 하면 루어가 오다가 그 스풀이가 한계를 맞춰 놓으면 오다가 한계가 되면 딱 서버려요. 그러려 그러면 어떡해요? 스풀을 약간 풀어야 되잖아요. 그 풀리는 그 소리 있잖아요. 찌링찌링 하는 소리. 그 소리가 또 매력이거든. 멋있죠? 촥 하면서 이래주고 또 촥 깔아앉히고 할 때 턱 물어요. 캡틴, 나 들어갔다. 걸렸다.
ไม่เปียแล้ววันนี้
Он, он свою собачку сделал маршалом флота. Она была тут несколько лет.
นี่ตกปลาข้องอีกแล้วเพิ่งนี้
지금 저거 마누라한테 고발하고 있어요. 씨. 아이씨, 저거 마누라 보면 또 엄, 엄청 말하겠네. 왜 우리 신랑 괴롭혀요?
เนี่ย
โอ้ยนั่นน่ะ
어, 수영 잘하네요. 어? 미안해.
오!
던지자마자 한 마리 잡히는 게 동갈치가 저 난리 났다.
오!
아이야야야야, 난리 났다.
아니야, 너무 맛있는데.
에이씨. 에자자자자, 에자자자자, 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에이, 터졌다.
예? 아, 잡아 올렸었어야죠.
오, 좀 빨리 잡아 올리고 뭐 해라. 여기 사람들 좀 이런 거 보여주려고 그랬지.
놓친 거면 손맛이 되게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아까 라이즈 하는 거 봤잖아요. 물고 팍. 그때마다 마음이 찌릿찌릿하지. <laughs> 왔어. 왔어.
잡으세요?
올리더만 맨날 설치더만.
입이 작아서 애들이 쉽게 못 먹어. 팍 물어야 되는데.
คือ ไม่ เจอ วันนี้ วิ่งไม่เติมแล้วอ่ะ อ่า
이게 양이나 양이 끄압 끄압 양이.
오, 전갱이다. 야, 퀸피쉬다, 퀸피쉬.
여기 대면은 엄청 아파.
퀸피쉬다. 퀸피쉬다, 퀸피쉬. 퀸피쉬 작은 거야. 오, 이거 퀸피쉬 있네. 어, 그럼 이거 많이 잡겠다, 오늘. 퀸피쉬예요, 퀸.
그거 제 찔려가지고 여섯 시간 동안 통증을 느낀 고기.
퀸피쉬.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어린 퀸피쉬가 많이 잡혀요. 이게 구워도 맛있고, 어, 회 해 먹어도 맛있어요. 맛있는데, 요거는 어린 거기 때문에 구이를 해 먹어야 돼요.
아,
자.
어, 이쁘다.
근데 요만한 사이즈금 잡고 찍고 뭐, 와, 하기는 좀 그러니까 좀 미안하니까 일단 넣어놓고 좀 조금 더 큰 거 잡아서 제가 할게요. 아, 쇼지깅을 또 한번 해봐야 되는데 다른 걸로 해서 여러 가지 방법 해야 되니까 일단은 해볼게요.
여기 왔네. 여기 고기들 뭐 이거 때로.
아유, 씨. 야, 진짜 치사하다. 씨. 아, 짜증, 짜증나네. 아, 이런 게, 이런 게.
고맙게.
어?
크다, 크다, 크다. 오!
어, 터졌다.
터졌어요? 아니네.
또 왔다, 또 왔다. 어우, 또 좋다.
아, 아, 야, 그거는 진짜 잡기 힘든가 본데요? 너무 잘 털어서. 어, 걸렸다.
걸로 비키죠, 걸로, 걸로 비키죠, 걸로, 걸로 비키죠.
어, 어, 어,
เอา
어,
아, 킹피쉬,
이야,
킹피쉬, 킹피쉬, 킹피쉬.
이야, 야, 아까 잡았던 거랑 똑같은데 크기는 아까 거하고 비슷하네요.
예, 아까 비슷해.
예.
자, 빨리 빼고 빨리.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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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이제 잡히기 시작합니다. 어, 물었다. 오케이. 아이. 오. 아이, 쫓아오다가 마네. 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어이. 오.
ไม่ใช่ภาษา เร็ว
오케이, 오케이. 어디?
บิ๊ก
오케이. 오. 오케이.
아,
야. 우와.
이것도 라인이 금방 떨어질 뻔했다.
야.
아,
야.
이야. 오.
드디어 성공했다.
이야.
드디어 성공했다. 아우, 나쁜.
길다 길어. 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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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한번 보여주세요.
어떠세요?
이야.
자,
이야. 기네 이게.
동갈치입니다. 동갈치, 동갈치.
와, 크다.
이 작은 거예요.
아, 그래요?
작은 거예요. 자, 이거 또 잡을게. 지금, 지금 내 동갈치가 많으니까 일단 지금 넣어놓고.
예. 오케이. 이야.
동갈치. 제가 잡다 보면 또 라인이 터질까 싶어 간이 조마조마조마조마조마 하잖아요. 던지면 또 물 거야, 나. 에이, 지금 난리도 아니야, 지금.
아. 오, 저기 튄다, 애들이.
아, 지금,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동갈치 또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이쪽에도 조금씩.
우와.
아! 아!
왔다, 왔다, 왔다.
킹피쉬야, 킹피쉬.
오! 아까보다 크다.
킹피쉬 사이즈 좀 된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오케이.
어이야야야야.
오케이. 와.
뭐, 이 정도는 좀 사이즈는 좀 대줘야 뭐가 이 손맛이 좋지. 야.
야, 이건 사이즈 크네요. 야.
이 정도 되면 어, 괜찮아요.
아. 야.
일단은 지금 킹피쉬가 지금 붙었어요. 여기 큰 게. 큰 것이 킹피쉬가 붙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 서갖고 낚시해야 되는데 금방 이렇게 앉아갖고 낚시하기가 음? 조금 그래요. 일단 킹피쉬가 좀 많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트롤링! 야, 트롤링! 트롤링!
뭐가 잡힐까 트롤링 하면?
어이, 좋다.
동갈치.
어.
어, 이거 퀸피쉬 같은데? 오. 오우씨.
터졌어요? 어이.
오, 터졌다. 가쁘다.
아. 어, 있네? 아니야?
โอ้ ด้านนี่
아.
อ่า เรียบร้อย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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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오!
เฮ้ย
오!
เฮ้ยป่าดาบ ป่าดาบ
오!
어이!
형!
ไว้
우와!
아이!
ทางขวาเลย ทางขวา
ป่าดาบ โอ้นั่นน่ะกุ้งแก
누워가지고 아프다.
에?
누워가지고 아프다. 아씨.
퀸이었어요? 퀸?
아씨, 누워가지고 아프다.
퀸피쉬?
เดี๋ยวมาเลยดู
퀸피쉬?
เนี่ยไอ้นั่นเอ็นดีเว้ยนั่นน่ะ
아이, 씨발, 씨, 웃지 마, 씨.
กินข้าวก่อน
ข้าวก่อนก็ได้
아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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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까 뛰는 거 못 봤지?
아, 뛰는 거 못 봤어. 뭐 했어요?
아, 퀸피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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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Captain, 개 아파.
와, 크다.
개 아파.
와, 진짜 크다.
개 아파.
와.
หนึ่งสองสาม
와. 와. 이야. 와. 야, 야. 아, 이 틀통 때문에 찍지를 못하네. 아. 와.
큰 거는 내 낚싯대로 잡은 거야?
야.
자, 들어봐. 잡아.
야.
야, 드디어 잡은 거야? 잡았어?
이야.
보자. 와.
이야.
한마디 하시죠.
야.
이야.
야. 저
이야, 이,
이빨 장난 아니죠? 이거 닦고.
아.
자,
우와. 이야.
이 고기 이빨이
아, 어, 진짜 이빨이.
이빨이 희한하게 생겼죠?
아, 야.
자, 내가 떼고 해줄게.
와.
자, 이빨 봐봐요.
진짜 거의, 거의, 야, 진짜 무슨 뭐,
와.
봤죠, 이빨?
야, 동물 이빨가 생겼다, 야.
야.
어. 이게 특징이에요, 이게.
야, 이게 몸통하고.
이게 이름 뭐라고요?
이름 뭡니까?
이게 특징이에요. 저 이름 몰라요.
이게 이름 뭐라고?
저 이름 몰라요.
퀸피쉬?
저 이름 몰라요.
몰라?
Small barracuda 이가 small barracuda.
저 이름 몰라요.
Small barracuda?
야, 나이야, 이 파사타이 알아, 치아라.
어, 또 잡았다. 우와!
야, 이, 얘가 더 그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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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자, 이거죠.
와. 거기 비슷하네.
이게 좀 깨끗하다.
어, 깨끗하네.
자,
똥니우.
야, 드디어 한번 해봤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자, 찍었어요.
축하합니다.
자, 찍었어요.
아, 사진 찍어야지, 이제.
자, 됐어요.
아.
아, 조금 전에 제가 잡아놓은 고기 이, 이야기 안 했죠? 어, 그 고기가 뭐냐면요, White fin wolf herring이에요. Herring이라면 우리 한국의 그 청어라고 아시죠? 어. 그러니까 청어는 청어인데 우리 한국에서 또 뭘 생각하시면 되느냐면 빗물에 강준치 있죠, 강준치. 강준치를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 강준치인데 이빨이 이렇게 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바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모양이 거의 비슷할 거예요. 태국, 태국 친구들이 samurai fish라고 그러기도 하고 막 그래요. 정확한 거는 White fin wolf herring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늘 날씨가 어때요? 저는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왜냐면 빅피쉬는 물론 마음속에 갈망은 있지만 그래도 생활 속에 이런 아기자기한 맛, 그러면서 조금 이제 큰 사이즈도 잡으면 더 내한테는 엔돌핀이 더. 이곳 푸켓에 오시면요, 바다에 이렇게 한 투어 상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천오백 밧부터 시작해서 삼천 몇백 밧까지, 만약 독배를 빌리려 그러면 한 이만 오천 밧에서 한 사천, 사만 밧까지 이렇게 있어요. 다양하게. 어마어마 비싸죠? 어, 다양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경제 사정에 맞는, 어, 투어를 또 선택해서 빅피쉬도 한번 잡아보시고 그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일정을 위해서 또 떠나겠습니다. 좋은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 구독 신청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